반격이? 와, 막혔어요. 자, 쟤야 뭐야 뭐야 살았어. 속공? 효공? 이야, 뒤로 잡았어요. 뭐야 이거. 빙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 네, 오늘은 세나컵 중계가 있는 날입니다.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고고! 네, 저번주까지만 해도 마덱이 다 쓸어버렸죠. 하지만 이번주 다릅니다. 방덱이 나타났습니다. 방덱 대 마덱이고요. 사 강 일 경기 왼쪽부터 보도록 하죠. 크리스 약속의 모습이네요. 네, 자, 델론즈 맹권, 맹권 끼고 속속 반반이고요. 뒷줄 평타 딜러. 자, 아일리 메인 딜러죠. 양약의 막마 억중 생존까지. 오르카는 버퍼입니다. 하지만 이거 쌩쌩 줘야 되고요. 자, 에바는 이제 네, 방버퍼죠. 쌩쌩 요걸로 봤고요. 오른쪽 보죠. 자, 프레이야 보겠습니다. 네, 양약의 반반 위권이네요. 네, 위권. 오르카 버퍼요. 생생. 바네사 버퍼. 신중. 네, 요렇게. 자, 아탈란테 이제 메인 반격러죠. 고랄. 반반반반. 자, 그리고 아랑. 예, 버퍼 유지력. 막막이고요. 네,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화 스킬은 양쪽 다 방패네요. 고고! 자, 경기 시작합니다. 선타 아타리 가져가고요. 네. 자, 근데 선 스킬까지 일단 마덱 쪽인데 그래도 프레이야 스킬은 아니네 일단. 자, 크리스가 반격 한번 해줬고. 자, 이렇게 되면 오르카 지금 각성 스킬이 오질나게 많이 올라갔네요. 게이지가. 일단은 방덱 두 번째, 첫 번째 스킬이 아일린. 자, 이거 스킬 중요하거든요. 특히나 초반 스킬 프레이야 바로 움직입니다. 와, 너무 아파요. 자, 근데 안 죽습니다. 그래도 반격 이용했고 히히히히 하면서 네, 오, 버티고 있습니다. 방패까지. 초반 방덱 입장에선 좋습니다. 자, 근데 육 콤보 들어가죠. 아울 하고 바로 프레이야. 와, 아, 이게 너무 세요. 와, 한번 녹았고 부활. 자, 그래도 방패로 한번 유지 한번 하면서 네, 턴감 들어가요. 결국 턴감을, 아, 하지만 앞쪽만 들어갔어요. 프레이한테는 닿지 않습니다. 와, 뭐야. 와, 평타가 나갔네요. 양약인데 한번 쳤고. 자, 변이. 자, 변이 꿀꿀 오랜만에 변이 한번 보는데, 아, 안 걸립니다. 변이 타이밍. 네, 방패 위에다 썼죠. 델론즈 변 신.
야, 스킬이 뭐 양쪽 다 뭐 괜찮은데요, 지금? 자, 이게 죽으면, 와, 자, 일단, 어, 뭐야. 자, 그리고 바로 반격 치고 바로 오르카. 요거 턴감이거든요, 다. 다 턴감이 됩니다. 와, 자, 다 터졌어요. 예. 오 대 삼 됐습니다. 방패 키면서 일단은 관통 턴감 이용하고 오르카. 두두두두둥. 와. 자, 근데 맹스 평타 어마무시하게 세거든요, 델론즈. 와, 일단 델론즈. 와, 이거를 마드 입장에서 어떻게 이겨야 될지. 자, 그래도 연쇄 공격 들어가나요? 와, 너무 셉니다. 데미지가, 와, 미쳤어요, 데미지. 와, 핵입니다, 핵. 야, 버프 두 마리 있기 때문에, 와, 데미지 뭐야. 와, 빤스킬. 예? 아, 음. 어, 자, 또 스킬. 와, 또 터졌어요, 알린. 자, 방패 키면서 버티면서 일단은 턴감을 이용해야 됩니다, 방덱 입장에서는. 크리스 위스킬이 그나마 턴감이거든요. 근데 일단 아일린. 아일린이 오르카, 아, 오르카 또 부활하네. 효공 나갑니다. 와. 자, 그래도 스킬을 못 썼고, 스킬이 없네. 자, 바, 다시 한번 박았어요. 야, 버프 다 잡았습니다. <laughs> 이 대일. 꿀잼인데요. 턴감 들어가죠. 아, 근데 방패, 아, 방패 타이밍. 와, 방패 타이밍 막 막혔고. 자, 프레이야 혼자 할 수 있을지. 아, 이거 연쇄도 안 되고요. 데미지도 안 들어가죠. 와, 개미 연능이 나버렸는데. 자, 신하게 감독. 그래서 각성스까지 갑니다. 야, 근데 꼼짝도 안 해요, 일단. 과연, 와, 마덱이냐, 방덱이냐. 야, 추가타. 자, 또 이제 방패 들어오면서 아니 뭐 이렇게 쓰고 있는데 꼼짝도 안 합니다. 자, 반격. 효과음 조심해야 돼요, 방덱 입장에서. 자, 방패. <laughs> 근데 계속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 어, 아, 선감을 해야 되는데 선감할 수 있는 스킬이 지금 없습니다. 프레이야 막말로 지금 반격만 잘 쳐도 효과음 나오고 하면 알린 잡을 수 있거든요. 이거 크리스까지 잡을 수 있는데 어떤 시나리오일지. 어, 연쇄 과연. 아, 방패 또 하고요. 야, 이렇게 치할 수가 있나? 대박인데요. 방패 또 치고. 와, 선감 들어가요, 이제. 들어갑니다, 이제는. 자, 과연. 와, 근데 프레야를 너무 많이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와, 추가도 왜 이렇게 세? 자, 동일 속성 지원 공격. 일단 요거 지금 한타거든요. 그래도 추가타가 터지면, 와, 이렇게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laughs> 와, 이거. 야, 자, 지금 일단 안 죽거든요. 와, 이제 패시브 발동. 자, 사천 더 써야 됩니다. 그러면 크리스 위스키 쓸 때까지 버텨야 된다는 얘긴데. 자, 근데 지금 체력이, 자, 시간이 없고요. 이게 그냥 가만히 있어도 지금 프레야가 지금 이기는 시나리오 가고 있습니다. 결국 시간을 쓰는데도 프레야 피가 찼기 때문에 체력 싸움 유리해요. 와, 근데 프레야 왜 이렇게 쿨이 짧은 느낌이지? 와, 시간 끝났습니다. 와, 오히려 지금 프레야가 존버를 해서 이기는 그런 느낌. 자, 사 강 두 번째 경기입니다. 네, 이번에는 프레야 트루드 대 와우, 네, 이제 방덱이네요. 방덱도 벨진덱이네. 왼쪽부터 보도록 하죠. 자, 프레야 역시나 메인 딜러고요. 반반 주고 위권. 네, 프레야 대 프레야에서는 위권을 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트루드. 아, 트루드 같은 경우에는 효공용에서 무효화 많이 깎고요. 네, 또 확정 이렇게 각성 스킬로 턴감을 할 수 있거든요. 또 그 부분이 굉장히 좋은 영웅이고 고인 아니죠. 자, 바네사, 망막, 신중, 오르카, 생생이고요. 위건이네요. 네, 부활은 없고. 자, 멜키르 들어갑니다. 망막의 신중 이렇게 했고, 오른쪽 보겠습니다. 오른쪽 일단 벨진이네요. 약간 공격적인 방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약속. 자, 반격하고요. 또 신중하고 반반반반. 네, 메인 반격러입니다. 자, 메인 딜러 아일린. 야, 벨진 아일린은 정말 셉니다. 대역 십칠 퍼센트까지. 와, 이거 뭐 어마무시한데요. 피랑에. 와, 이거는 진짜 개셉니다. 자, 에반. 이야, 중정. 예, 중날에 정신세공에서 초반 프레이한테 버틸 수가 있거든요. 요렇게 일단 세팅이 된 모습. 와, 체력이 삼만 천. 자, 대권 오르카. 이분 대권이 대랄이 많네요. 자, 마지막 다, 델론즈. 속속 반반 맹권. 요렇게 세팅이 돼 있습니다. 자, 신화 스킬은 각각 나락 대 방패네요. 가보도록 하시죠. 고고! 자, 시작합니다. 와, 방덱이 일단 선타로 출발하고요. 와, 근데 시작부터 일단 연쇄 공격인데. 자, 들어가진 않죠. 그렇죠. 자, 반격. 자, 트루드가 들어간 덱이 또 방덱을 상대할 때 약간 딜이 부족한 그런 상황이 가끔 나오거든요. 음, 어떻게 될지. 자, 방패부터 켰고. 자, 이거 뭐 관통 공격이라 데미지는 들어갑니다. 와, 근데 안 죽어요. <laughs> 와, 에반. 일단은 각성 스킬을 쓰면서 초반에 좀 수비하겠다. 이게 굉장히 좋거든요, 방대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좋아요. 오케이. 자, 근데 일단 프레이 연속 스킬 다 들어와요. 그래도 프레이합니다. 자, 패슈 빠졌고, 부활도 빠졌고, 델론즈 변신, 변신. 트루드 가네. 자, 델론즈 카운터가 또 트루드입니다. 타격 횟수가 어마무시하거든요. 자, 과연 추가타. 와, 자, 뒤쪽으로, 야, 통감 들어갔고요. 효공 안 나갑니다, 트루드. 방패를 한번 막아주고 통감 이용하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프레이야 생존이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 와, 글쎄. 와, 죽었습니다, 멜키르.
자, 나라 이턴감 했고 콤보 아우 한 다음에 이야, 연쇄공격 과연 들어갈지? 들어갈 것 같거든요? 와, 들어갑니다. 와, 난리 났는데요. 자, 마덱은 버퍼가 없어도 진짜 프레가 데미지가 상당하긴 하거든요. 뭐 버퍼도 그 와중에 있는 상황. 자, 맹습 패슈 뺐고 통감. 야, 자, 두 마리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 대 삼. 와, 마덱 대 방덱 이렇게 재밌나? 자, 이거 추가타를 일단은. 이야, 방덱. 오, 자, 트루드 부활. 와, 맹습 평타 반피. 자, 마무리되는 그림인데요. 와, 살았습니다. 네. 트루드가 끝까지 버티고 있는데. 이야, 트루드! 반격이? 와, 막혔어요. 자, 쟤야, 뭐야, 뭐야, 살았어! 속공? 효공? 이야, 뒤로 잡았어요. 뭐야, 이거? 칠십삼. 아, 어, 근데, 자, 죽으면 무효 돌아오죠, 트루드? 와, 이거 뭐야? 트루드 체력 진짜 없는데, 거의? 와, 이게, 이야, 효공, 씨. 자, 연쇄. 알린 잡으면 연쇄 바로 터지죠. 아니, 트루드 진짜 체력 없는데, 거의 없는데. 자, 오히려 딜봉 내면서 데미지는 더더욱 세졌고요. 저 무효도 챙겼고. 아, 근데 방패. 자, 방패하면서 또 알린도 부활도 있고, 크리스도 이제 스킬 쓰고. 와, 그 와중에 효공 반격. 와, 효공 이렇게 잘 나가네. 이야! 저 트루드? 자, 트루드 혼자서 뭐 하는 거죠, 지금? 아, 진짜 잘 싸웠다. 와, 효공 또 나갔어요? 이야, 크리스? 아, 부활. <laughs> 부활, 씨. 와, 트루드. 리얼 어, 뭐야? 자, 또 있어요. 또 살았습니다. 스킬이? 와, 스킬이 또 있네. 자, 여기서 아일린이? 자, 방이, 와, 뭐야? 이야, 이거 뭐야? 저 부여 돌았습니다. 와, 트루드 미쳤어요. 역대급 레전드 트루드입니다. 이거 처음 봅니다, 이런 거. 이거 진짜 역대급 매드 무비예요. 와, 효공이 미친듯이 나가네. 와, 트루드. 자, 마지막 결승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믿을 수 없는 경기가 세나컵에 나왔네요. 과연 결승은 어떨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Go go! 자, 결승전 출발합니다. 마덱 대 마덱이라 보고 있고요. 근데 트루드가 들어가면은 마공덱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와, 효공 연속 두 번. 자, 효공이 앞줄한테 굉장히 치명적이에요. 특히나 아탈란테한테요. 자, 반격.
자, 아타리 없는 덱 같은 경우에는 트루드 각성 스킬을 이용해서 또 상대 프레이한테 턴감을 이용해야 되고, 자, 연쇄, 연쇄 공격 제대로 들어갔고요. 네, 아탈 한번 죽고 추가타. 자, 반격으로 일단 턴감 맞았는데요. 자, 각성 스킬. 와, 근데 이, 지금 메타가 굉장히 재밌네요. 뭔가. 추가타. 자, 턴감 됐고. 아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프레이야 각성 스킬. 아니, 무슨 동물 소리밖에 안 들려요. 자, 지금 이제 자, 프레이야가 다 벗겨졌거든요. 아우. 네, 연쇄공격 지금 타이밍 좋거든요. 자, 왼쪽 지금 연쇄 타이밍 굉장한데. 와, 한 번 더. 트루드 부활까지 뺄 수도 있습니다. 이야, 추가타 턴감 또 됐고요. 자, 나락으로 일단 턴감은 또 이용하고, 턴감 싸움 정말 치열하네. 와, 근데 트루드 이거, 트루드가 은근히 계속해서 중간중간에, 와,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네, 스크무야 되면서 자기는 계속 생존하고, 한 명 잡으면 또 무력까지 충전하면서, 자, 그리고 각성 스킬가 되면 또 확정, 또 사턴감이 있거든요. 트루드 무섭습니다. 자, 방패 키고, 와, 턴감. 아니, 무슨 다 모든 스킬이 턴감인 것 같은 느낌. 와, 프레이야 무너졌어요. 자, 근데 아직 트루드가, 자, 트루드가 아직도 남았거든요. 이거 진짜 트루드, 이거 이번까지 이기면 트루드 진짜 매드 무비입니다. 자, 근데 각이 조금 나온 것 같기도 하고, 트루드 각성 스킬하면 또 사턴감이 들어가니까 프레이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아직 뭐 보죠. 자, 반에서 안 죽었어요. 이야, 자, 패쇼 발동시키고 패쇼 뺍니다. 와, 미쳤다, 타이밍. 와, 트루드 타이밍 진짜 예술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돼지도 안 걸리고요. 스크며 상태이기 때문에. 자, 과연 프레이 대 트루드. 자, 반에서는 죽었고, 턴감. 자, 반격 효공. 와, 효공 미쳤습니다. 와, 지금. 자, 이거. 자, 지금 아랑이 트루드 잡으려면 위쪽 스킬 쓰면서 생존을 해야 되는데 돼지 안 통하거든요. 아, 근데 돼지, 돼지 안 통하는데 꿀꿀. 역대급이다, 이 트루드. 자, 나락에 이은. 자, 방패로 일단. 오, 난리 났는데 치고받고. 자, 방패로 막았고요. 근데 속공이. 오! 자, 아랑. 아랑 각성 스킬 들어왔는데 효공 반격 트루드. 안 죽었어요. 야, 이거 아랑 대 트루드. 아, 근데 연성력은 좀 무리인데 죽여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 아랑 스킬 쿨이 굉장히, 예, 관건입니다. 트루드는 쿨도 도는 것 같은데. 예, 쿨 돌아서 와, 뭐야, 이거. 반사. 이야, 트루드 레전드 마덱 대 방덱 싸움에 웬 트루드가 나와서 초레전드, 역대급 레전드를 찍었습니다. 이번 세나컵 정말 꿀잼이네요. 유튜브 친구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